네. 안녕하세요. 네. 반갑습니다. 예. 저랑 앞으로 이제 급식관리, 단체 급식에 관해서 제가 강의를 할 거예요. 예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더 간단하게 제가 오리엔테이션 하고 어떻게 단체 급식 수업하겠다라는 거 설명을 드리고 수업 나가도록 시작하겠습니다. 네. 단체 급식 하시면은 여러분들 좀 만만하죠? 예. 근데 단체 급식이 사실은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. 그렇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업 시간에 배우셨던 거, 뭐 식품학이나 영양학처럼 이렇게 확실한 분야가 아닌 거 있잖아요. 뭐 원가 관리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거 전부 다 단체 급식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급식 경영이라든가 인사관리라든가. 그래서 단체 급식은 지금까지 나왔던 트렌드를 보면은 문제 자체가 그렇게 어렵게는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처음 이렇게 듣도 보도 못한 분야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단체 급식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약간 좀 까다로운 과목이에요. 그래서 아, 문제가 이거 내가 아는 건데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어, 이건 처음 들어보는 문제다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단체 급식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좀 많이 접해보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단체 급식 어떻게 공부해야 돼요 물어보시면은 많이 풀어보시는 수밖에 없어요, 문제를. 근데 그 문제 자체가 그렇게 완전히 바꿔서 나온다거나 어렵게 나오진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저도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. 예, 그렇게 하고, 음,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영양사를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우리 후배 영양사나 이런 친구들한테 단체급식 문제를 보여주면은 너무 쉽게 푸세요. 자기네들이 실무에 있어서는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양사를 접해보시지는 않았잖아요. 예, 물론 접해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서 보통 한 진짜 뭐 일 년 정도 계셨던 분 그런 분들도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건 제가 될 수 있으면 좀 실무하고 같이 연관을 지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영양사가 되시면은 영양사로 가서 이제 일을 하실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단체급 시간에 배웠던 거는 실제로 가서 좀 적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실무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예, 저랑 같이 공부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그 다음에, 어, 다른 거와는 달리 좀 단체급식 같은 경우는 트렌드라든가 이런 숫자 같은 게 좀 바뀌는 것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저랑 수업하시면서도 중간에 바뀌기도 하고 이러거든요. 그런 거는 제가 매번 업데이트를 좀 해드릴게요. 예, 그리고 수업하는 방식은 제가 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저는 수업하기 시작하기 전에 이게 키워드를 몇 가지 적어 드릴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 키워드를 보시고 아, 나 오늘 요번 시간에 요것만 공부하면 되는구나 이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거, 내가 진짜 졸면서 들어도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하는 거, 그거 키워드 좀 적어드리고 수업하고 나서 그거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랑 이제 세 시간 끝나고 이제 다음 시간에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그 키워드 위주로 해가지고 문제를 몇 개 해드릴게요. 기출 문제를.
그러면은 그거 머릿속에 한번 정리하시고 문제 싹 푸시고 제가 수업하기 시작하기 전에 그 문제 풀고 제가 시작을 할게요. 그래서 지난 시간 한번 정리하시면서 다시 이어서 시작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 예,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챕터 챕터 중간에 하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왔었는지 그것도 몇 가지를 좀 풀어드릴게요. 여기서는 이 챕터에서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론을 공부하셨는데 실제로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온다라는 것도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. 음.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체 급식은 예, 시간만 많으면 제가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이 드리고 싶은데 될 수 있으면 제가 보충 문제를 좀 많이 드릴게요. 다른 데 거하고 이렇게 좀 해가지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, 단체 급식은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어려운 과목 아니니까 편하게 쉽게 내가 미리 영양사 공부 시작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예, 저랑 같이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음, 첫 장 보시면은 이론서에 목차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도 다른 과목에서 이제 좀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게 행운인지 아니면은 몰라도 이천십칠 년도부터 문제가 많이 바뀌어요. 그렇죠. 문제 개수도 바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분야나 영역 부분도 좀 바뀌는 게 많거든요. 단체급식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나왔던 거와는 이번에 좀 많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, 예, 목차부터 틀려요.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 개요 나오죠. 이 개요 부분에 있어서는 말 그대로 이제 단체 급식의 개요라고.